자, 미국의 예일 대학이면 우리나라의 연대나 정도로 굉장히 좋은 대학이에요. 그 대학에서 대학교 사 학년 학생들 조사해봤습니다. 너는 대학생활을 어떻게 살고 있니? 하고 물어봤습니다. 그런데 앞에 하버드 대학 조사랑 비슷하게 삼 퍼센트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갖고 있고 글로 써서 행동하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는 몇 가지 목표만 마음속에만 갖고 있다는 거죠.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거의 목표가 없는 생활을 했던 거죠. 근데 이 사람들을 마흔 살, 마흔 몇 살, 이십 년이 지난 뒤에 조사를 해보니까 어떻게 된 줄 아세요? 재산전에서 살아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해보니까 이 삼 퍼센트가 갖고 있던 재산이 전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산의 몇 프로 정도 될까요? 선생님들 한번 생각해보세요. 몇 프로 정도 될까요? 삼 퍼센트 정도 될까요? 십 퍼센트 정도 될까요? 오십 퍼센트 될까요? 칠십 퍼센트 될까요? 정답이 어느 걸까요? 칠십 퍼센트래요. 칠십 퍼센트. 이 삼 퍼센트가 갖고 있던 재산이 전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산의 칠십 퍼센트랍니다. 그러면 나머지 이 구십칠 퍼센트가 갖고 있는 재산은 몇 프로죠? 백에서 칠십을 빼면 삼십밖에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미국의 예일대학 같이 엄청나게 좋은 대학의 대학생들 대상으로 한 대학 생활에 어떻게 사느냐 보다가 이십 년 뒤에 보니까 완전히 얘는 위에는 어떻게 되는 거죠? 굉장히 잘 나가는데 밑에 애들은 그렇게 잘 나가지 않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같이 결국은 대학생들 조사하고 실제로 나이 든 사람들 조사해보니까 우리가 아이들한테 강조해야 될 건 뭐죠? 목표가 있어야 된다. 두 번째, 그걸 글로 써야 된다. 세 번째, 실천하더라는 거죠.